사랑하는 아들, 딸들, 어제 하루도 잘 보냈나요? 엄마 묵상 TV의 에스더 엄마입니다. 구정이나 추석 때 친척분들을 오랜만에 만났는데 만나는 분마다 너는 왜 시집 안 가냐? 너는 왜 장가 안 가냐? 너는 언제 직장 잡냐? 이런 아픈 말들을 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? 사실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친척들 모임에 잘 가지 않는다, 그런 말들을 여러 청년들에게 들어봤어요. 몸의 지체들 가운데요, 크기는 가장 작은데 힘은 가장 강력하게 가지고 있는 것이 혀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렇게 강력한 혀의 중요성에 대해서 엄마 묵상에서 이전에 좀 다뤄봤죠. 근데 오늘은요, 하나님과 관련해서 더 깊은 묵상을 해보겠습니다. 시편 기자는요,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, 그런 말을 했어요. 좀 놀랍지 않아요? 그런데 더 우리 가슴이 뜨끔한 것은요, 하나님께서는 내 입에서 나오는 말 그대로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. 민수기 14장입니다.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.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. As surely as I live, declares the Lord, I will do to you the very things I heard you say. 이 말씀은요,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지도력 아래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니까 모세가 12명의 12부족으로부터 정탐꾼을 뽑아서 보냈죠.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의 보고가 있었는데 똑같은 시간과 경험을 한 정탐꾼들의 의견이 완전히 갈렸어요. 10명의 정탐꾼은 아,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나안 땅은 정말 훌륭하고 기가 막힌 땅인데 문제는 우리가 그 땅을 결코 차지할 수 없는 것이다. 그 땅은 요새화 되어 있고 다 거인들이고 우리가 볼 때 우리는 메뚜기다 그랬어요. 그러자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. 하나님이 우리하고 함께 하시면 우리가 충분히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. 그 사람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랬어요. 이렇게 똑같은 경험을 하고도 정반대의 고백을 하죠. 바로 이 10명의 정탐꾼은요, 자신이 정복할 수 없는 그 문제 뒤에 계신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거고, 여호수아와 갈렙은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거예요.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들은 회중은요, 밤새도록 통곡을 하며 울면서 아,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나 이 광야 땅에서 죽는 게 나았을걸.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고 이 광야로 끌어 나오셨네. 우리 자녀들은 포로가 되겠네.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.
결과가 어떻게 됐죠? 10명의 정탐꾼은요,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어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읽은 본문대로 그들이 한 말 그대로 첫 세대가 모두 다 광야에서 죽도록 하셨습니다. 그래서 2주면 갈 수 있는 길이요, 40일을 정탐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40년으로 늘어나 버렸어요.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유일하게 노인으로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갔고, 포로가 될 거라고 걱정했던 자녀들도 신세대로서 약속의 땅에 들어갔지요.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고 다니는 말을 그대로 이루실 수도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. 오늘도 우리가 긍정적인 말, 남을 세워주는 말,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귀한 기도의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